가지고 안 눌러줘가지고 제가 기억을 못해요. 우리 청년연사를 키우려고 합니다. 저한테 연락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 마지막 청년을 깨우는 청년 최하은.
애국 국민 여러분, 창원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속담 아시지요? 그 아비를 보면 그 자식을 알고 또 그 자식을 보면 그 아비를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문재인의 아들은 황제 유학과 부정 취업 문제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이낙연의 아들과 박원순의 아들도 병역 기피 문제로 국민들의 의심을 받아왔습니다. 여러분, 마마보이라는 말 들어보셨지요? 마마보이는 되게 온순하고 착해 보이지만 착해 보이며 또 여성들에게 젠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눈물도 가끔 흘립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치맛바람에 로마의 황제가 된 마마보이 네로는 결국 어머니까지 살해하고 역사상 가장 가장 흉악한 폭군 중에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나라의 얼굴이라는 대통령과 국무총리와 서울시장은 그 아들들뿐만 아니라 본인들도 마마보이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광화문 네거리에서 김일성 만세를 외치는 것은 표현의 자유라고 했던 박원순 서울시장은 북한에 아부하고 또 눈치 보는 주사파 마마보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주체성 없이 시진핑에게 물어보고 시진핑 눈치를 보면서 개에 끌려가듯이 중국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여자 아이스 하키단 단체팀으로 국민들과 또 선수들의 마음에 대못을 박았던 이낙연도 스스로 북한의 마마보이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평창올림픽을 북한의 선전 또 선동의 기회로 만들고 있는 문재인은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오죽하면 외신에서조차 평창올림픽이 아니라 평양올림픽이라는 말까지 나오겠습니까? 지금 나라의 운명을 책임지고 있는 대통령과 국무총리, 서울시장이라는 사람들이 이 나라의 안보와 경제 문제에는 관심도 없고 대한민국의 주인이 마치 북한의 김정은인 것처럼 북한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경제 호황으로 월급을 더 줘도 사람 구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2017년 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대를 찍었고 국민들은 IMF 위기 때보다 더 살기가 힘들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구 잘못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북한과 중국 눈치만 보고 국민들의 고통은 외면하고 있는 문재앙 때문입니다. 로마의 플리니우스가 네로를 가리키며 인류의 파괴자, 세상의 독이라고 했던 것처럼 문재인, 이낙연, 박원순 등은 대한민국의 파괴자이며 대한민국 국민들을 죽이는 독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고독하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묵묵히 길을 갔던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생각납니다.
맞습니다.
요즘 박근혜 대통령님은 무릎에 물이 차서 무릎을 구부리지 못하고 또 허리 통증으로 밤마다 한두 시간마다 잠에서 깨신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대통령을 감옥에 가두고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짓을 하고 있는 문재앙은 네로와 같이 처참한 종말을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구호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있는 마마보이 삼형제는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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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법, 사법, 행정부의 마마보이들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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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과 북한 눈치만 보는 무능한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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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나라를 불태우고 있는 문재앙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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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